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문재인 대통령은 처음에는 북핵 문제 해결의 운전자가 되겠다고 했습니다. 이후 중재자가 되겠다, 촉진자가 되겠다고 했지만 말잔치로 끝났습니다. 급기야 이제는 공개 모욕을 당하는 구경꾼 신세로 전락해버렸습니다. 문정권은 줄기차게 김정은 바라기만 계속하고 있습니다. 북핵이 우리 안보를 직접 위협하는 상황인데도 북한의 눈치만 보고 스스로 무장해제까지 했습니다. 북한 김정은에 대한 저자세의 대가는 참혹합니다. 북한은 삶은 소대가리라며 공개적으로 모욕했습니다. 김정은은 문 대통령 모친상에 낮아 조의문을 전달하고는 다음 날 보란듯이 미사일을 발사했습니다. 국제무대에서는 문 대통령이 북한에 속았다는 말이 회자되고 있습니다. 이것이 북에 벌어진 이 년이라는 시간 동안, 이 정권이 북에 벌어진 이 년이라는 시간 동안 북한은 핵과 미사일 능력을 더욱 고도화했습니다. 탄도미사일과 신형 방사포를 발사한 데 이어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 곧 에스엘비엠 발사 시험도 했습니다. 대륙간 탄도미사일 아이씨비엠을 다시 쏠 것이라는 관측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문재인 정권은 북한 개별 관광 추진인의 금강산 관광 재개내 그리고 개성공단 가동인의 등을 운운하고 있습니다. 북한 정권이 금강산 관광시설을 일방적으로 철거해도 문재인 정권의 굴욕적인 북한 짝사랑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것이 문재인 정권이 말하는 평화입니까? 문재인 정권은 귀순 의사를 밝힌 탈북자 두 명을 강제로 북송했습니다. 탈북자 강제 북송은 사법주권을 포기한 반인권적 만행입니다. 어떻게 헌법상 우리 국민을 죽음의 땅 북한으로 내몰 수 있다는 말입니까? 이국을 떠도는 탈북자들도 해외 탈북자들의 구조 요청도 외면하고 있는 문재인 정권입니다. 우리 국민의 생명과 권리보다 북한 정권의 심기 경호가 더 중요하다는 말입니까? 문재인 대통령 정말 인권 변호사 출신 맞습니까?
대한민국의 외교 안보 정책이 문 정권의 굴욕적 대북 정책에 의해 모두 뒤틀려져 버렸습니다. 문재인 정권은 끊임없이 국제사회의 대북 제재에서 이탈하려 했습니다. 그로 인해 한미 간 신뢰는 바닥까지 떨어졌습니다. 주요 한미연합훈련은 역사 속으로 사라졌고 그나마 남은 훈련도 동맹이란 이름이 빠졌습니다. 혈맹이던 한미동맹의 뼈대가 무너진 것입니다. 이것이 한미관계의 처참한 현주소입니다. 문재인 정권의 반일 선동은 불리한 정국 돌파를 위한 정략에 불과했습니다. 정작 아무것도 얻어내지도 못하면서 한일 관계만 악화시킨 무능한 정권입니다. 흔들리는 한미동맹과 와해되는 한미일 공조의 결과는 무엇입니까? 중국, 러시아 등 주변 강국의 우리 대한민국 무시, 대한민국 패싱입니다. 방공식별구역 카디즈가 유린당하는 등 동북아에서 대한민국의 설 자리는 좁아져만 가고 있습니다. 게다가 이 정권의 외교는 친중 사대주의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우한 폐렴 사태 대응을 한번 보십시오. 국민 방역을 위한 초동조치부터 허둥댔습니다. 중국인과 중국 방문객의 입국 금지도 미적거렸고 병 이름에 중국이나 우한이라는 단어를 쓰기조차 꺼려합니다. 우리 대한민국의 가장 중요한 한미 관계는 헝클어뜨리고 중국과 북한 바라기를 하는 문재인 정권에게 우리는 더 이상 우리나라의 미래를 맡길 수가 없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북핵 위협을 막기 위해서는 우리에게는 더 강한 핵우산이 필요합니다. 한미 핵 공유 협정을 체결해 더 넓고 단단하게 핵우산을 펴야 합니다. 북한 정권은 핵을 폐기하는 것만이 생존할 수 있는 길임을 알아야 합니다. 문재인 정권도 이 점을 명심해야 합니다. 실질적인 북핵 폐기 없이 대북 제재 완화나 남북 협력은 불가능합니다. 북한이 핵을 폐기하고 개혁 개방의 길에 나설 수 있도록 문재인 정권은 대북 정책을 수정해야만 합니다.
한미동맹의 복원은 곧 우리 안보의 복원입니다. 주요 한미연합훈련을 모두 재실시하고 전시작전 통제권 전환은 진정한 북핵 폐기 후에 추진해야 합니다. 구일구 군사합의 역시 즉각 폐기돼야만 합니다. 지소미아 한일 군사정보보호협정을 공식 연장하고 한미일 안보협력의 틀도 재건해야 합니다. 일본 정부의 역사 왜곡에 대해서는 강력히 항의하고 잘못을 바로잡아야 합니다. 다만 역사 문제의 갈등이 안보 경제 갈등으로 이어지지 않도록 외교력을 발휘해야 할 것입니다. 미국의 미사일 방어 체제에 편입되지 않겠다, 사드를 추가 배치하지 않겠다, 한미일 군사동맹을 체결하지 않겠다는 대중 삼불 정책에도 불구하고 중국의 경제보복, 문화보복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도 삼불 정책을 백지화해야 합니다. 중국 눈치 보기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현 집권 세력은 전쟁이냐 평화냐라는 황당한 이분법으로 국민을 편갈라왔습니다. 저열한 선동입니다. 문재인 정권의 유약한 대북 정책은 북한의 핵과 미사일을 더욱 고도화시켰습니다. 그로 인해 북한의 안보 위협은 더 커지고 한반도는 더 불안해졌습니다. 이것이 무슨 평화입니까? 평화는 굴종으로 지키는 것이 아닙니다. 튼튼한 안보와 동맹 없이는 평화를 지킬 수가 없습니다. 우리 미래통합당은 강력한 안보를 바탕으로 전쟁 억지력을 키우고 평화를 지킬 것입니다. 이와 함께 절대 잊어서는 안 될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북한 주민의 참혹한 인권 상황입니다. 문재인 정권과 여당인 민주당은 북한 인권을 외면하고 있습니다. 법에 정해져 있는 북한 인권재단은 아직 출범조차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정부 여당이 북한의 눈치를 보며 북한 인권법을 사실상 사문화시키고 있기 때문입니다. 또 이 정권은 유엔 북한 인권결의안의 공동 제안국 명단에서 우리 대한민국 이름을 빼버렸습니다. 정치범 수용소, 고문, 공개 처형 등 북한의 끔찍한 인권 현실을 외면하겠다는 것입니다. 문재인 정권은 사람이 먼저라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북한 주민은 사람이 아닙니까? 국제사회가 비웃을 창피한 일입니다. 인권 후진국이란 오명도 걱정됩니다. 우리 미래통합당은 남북한 모든 이들의 인권을 돌보는 한반도 유일의 합법정부 위상을 지켜나갈 것입니다.